히드에게 잡혀간 루나는 히드에 의해 조종당하게 되고 다그온을 없애라는 명령을 받고 바다를 공격하기 시작한다. 하지만 바다는 히드와의 힘겨운 싸움에서 히드의 몸에 상처를 입히게 되고 루나를 되찾아오는데 성공한다.
탄생 슈퍼 파이어 다그온!
자, 여기까지다. 에헤, 그런대로 봐줄만 하군.
자, 어떠냐 워르가이아 형제. 우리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이젠 알겠지?
다그온을 없애는 일은 우리한테 맡기도록 해.
우리도 함께 뭉치기만 하면 그 녀석들 정도 문제 없다고.
주제도 모르고 까불기.
말하고! 아니 너희들 대체 우리를 어떨 셈이지?
예, 받아라. 승자에게 주는 선물이다. 블랙홀 터미널 가동 발사! 니들같이 한심한 녀석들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이거야.
내가 원하는 건 무적의 우주 생물, 바로 이거야. 합성우주 젤마의 탄생이야.
야, 너 숙제 다 했어?
어, 근데 난 수학이 너무 어렵더라.
어? 술 취했나 봐.
이렇게 아침부터?
저기요, 이런 데서 자고 있으면 경찰한테 혼나요.
뭐야, 이 아저씨. 한심하게.
말 시키지 마! 이런.
감히 나에게 이런 아픔을 주다니. 반드시 갚아주겠어. 다그온!
그게 정말이야? 파워 다그온이 새로운 합체가 가능하다고?
네, 우연히 발견한 건데요. 우선 이걸 좀 봐주세요. 여리 선배의 다그 파이어, 파이어 포크레인, 파이어 점보. 그리고
다그베이스잖아?
네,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이 합체 시스템에는 다그베이스가 필요해요. 다그베이스에서 발사된 초화염 합체의 광파가 이들 합체를 도와주는 거죠. 보세요.
파워 다그온과 파이어 다그온을 합칠 수가 있다니. 이야, 그거 정말 굉장하겠는데?
여리의 새로운 합체라.
왠지 이거 나까지 마음이 설레이는데.
<laughs> 빨리 합체해봤으면 좋겠다.
야, 그렇다면 지금 한번 연습 삼아서 해봐.
어? 그래, 그게 좋겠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응? 아, 왜 그래?
이 합체 시스템은 우연히 발견한 거예요. 원래 파이어 포크레인과 파이어 점보는 다른 시스템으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따라서 이 합체는 계산상 그렇다는 것뿐이죠. 뭔가 발견하지 못한 결점이 이 합체 시스템에 존재할 위험이 있어요.
결점?
합체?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 당장은 힘들다는 거야?
얘들아! 지금 막 루나의 의식이 돌아왔어.
이제 걱정 말아요, 루나. 여기서 조금만 쉬고 나면 곧 괜찮아질 거예요.
아무 생각 말고 푹 쉬도록 해.
그 상처 나 때문이지.
아니, 루나가 잘못한 게 아니야. 모든 잘못은 사르가스의 와르가이아 삼형제야.
하지만 그들은 너무나 막강한 적이야. 전력을 다하려면 한 사람이라도 더 필요할 거야.
안 돼요, 루나. 지금은 안정을 취해야 된다고요.
하지만
여기선 우리들의 명령에 따라줬으면 좋겠어. 지구의 평화를 지키는 임무는 우리들 다그온에게 맡겨진 거니까 말이야. 와르가이아 형제는 우리가 반드시 쓰러뜨리겠어. 어쨌든 지금은 조용히 쉬도록 해. 알았지?
그렇지만 잠깐만 기다려, 바다야.
그냥 있어. 좋은 말 할 때 듣는 게 좋을 거야.
다그온 없애버려야 돼.
와르가이아 형제라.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 무적의 파워 다그온이 언제라도 상대해 주겠어.
열아! 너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정말 큰일 났단 말이야.
뭐야? 야, 너 왜 이래 말이야? 도대체 지금 뭐 하는 거냐?
굉장히 불길한 점괘가 나왔어.
뭐?
돈, 건강, 공부, 사랑. 이 모든 게 다 안 좋아. 오늘은 너한테 최악으로 안 좋은 날이라고. 여길 잘 봐. 수정에 안 좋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지?
그림자?
자, 여기 보이지?
어디?
여기라니까!
아이, 글쎄 어디?
너 혹시 눈이 삔 거 아니니?
너... 이야, 이런 싸구려 수정으로 뭘 알 수 있다는 거야?
야, 그거 어서 내놔! 그 수정 굉장히 비싸게 주고 산 거란 말이야! 와! 강렬, 너 정말! <laughs> 거봐, 내가 뭐랬어? 오늘은 너한테 최악의 날이라고. 이 수정이 그걸 다 알려줬다 이거야.
시끄러! 이게 다 너 때문에 넘어진 거잖아.
뭐라고? 사람이 걱정을 해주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
누가 너보고 걱정해달라고 했어? 제발 신경 좀 끄란 말이야.
하? 이게 다 열이 네가 죽상을 하고 다니니까 불길한 운세가 나온 거라고.
재수없는 소리 좀 하지 마. 이런 시시껄렁한 점을 누가 믿냐?
시시껄렁하다고? 야, 강렬, 너 지금 말 다 했어?
네, 시시껄렁한 걸 시시껄렁하다고 하는데 뭐가 잘못됐냐고.
뭐라고?
그럼 증거를 대봐. 증거가 있으면 믿어줄게. 거봐, 할 말 없지? 너 그럴 줄 알았어. 야구를 지렁, 야구를 지렁, 얼라리 껄라리, 얼라리 껄라리. 우와, 시시껄렁하다. 사이비는 물러가라.
그래, 네 맘대로 해. 차라리 확 없어져 버려!
무슨 일이야?
다그온, 가만두지 않겠어.
잠깐만 열아! 어딜 가는 거야?
다그온, 기다려라.
야, 이쪽이야, 빨리! 빨리, 빨리!
방금 저 아이는
저건 뭐지? 저런 우주인은 처음 보는데. 네!
라이, 저 녀석은 우리가 맡을 테니까 넌 사람들이 혼란에 빠지지 않도록 피난 장소로 향하도록 해.
알았어요!
조심하도록 해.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상대야.
그렇게 떨 거 없어. 저런 녀석은 한 방에 해치울 수 있다고.
젤마 드디어 왔다.
다그온, 내가 왔다.
뭐지? 으아! 그쪽에서 그렇게 나오면 우리도 생각이 있어. 자, 간다! 좋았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저 녀석과 정면으로 부딪혔다간 살아남지 못할 거야.
선배들 모두 괜찮을까?
썬더라이,
어?
때마침 잘 만났다.
하필이면 이런 때!
잠깐 이것 좀 보라고.
어?
내가 하나 가르쳐줄까? 이 녀석이 지금 어디로 도망치는지 말이야. 난 알고 있거든. 이 녀석 하나 없애버리는 건 아주 간단해. 내 힘으로 이 녀석 하나쯤 눈 깜짝할 새. 무슨 말인지 알지, 썬더라이?
자, 어떠냐?
아니,
다그온, 받아라!
그렇게 네 맘대로 되지 않을 거야! 파워 브레! 이럴 수가. 파워 드릴도 소용이 없잖아. 움직일 수가 없어.
잠깐 기다려!
컨시더! 와!
다그온, 안 돼! 맛이 어떠냐?
안 되겠어. 이렇게 되면 그 합체밖에 없어. 라이! 다음 일수를 움직이도록 해! 라이! 내 말 안 들려? 이봐! 어서 대답해!
감히 내게 대항하다니. 꼴 좋다, 다그온.
왜 그래? 어째서 반항하지 않는 거지? 니들은 하나같이 한심한 녀석들이야. 니들같이 한심한 녀석들이 감히 나한테 상처를 입히다 용서할 수 없어! 자, 끝이다! <laughs> 잘 가라 우주경찰. 아주 납작하게 돼버렸군. <laughs>
라이, 대답 좀 해! 라이!
다그온.
이렇게 되면 마지막 수단이야! 자, 가자, 컨티더! 무한포! 발사!
어림없다, 다그온. 임무 완료.
다그온이 지다니. 거짓말이야. 다그온이 지다니. 다그온이 말도 안 돼. 이건 거짓말이야. 다그온이, 이건 말도 안 돼!
다그베이스!
겁없이 덤비더니만 꼴 좋은데?
피차 일반 아닌가요? 우린 형사잖아요.
잘난 척하지 마. 다그광파 발사!
일라이!
늦어서 죄송해요. 녀석을 붙잡아두는 건 아주 잠시뿐이에요. 이쪽에서 유도할 테니 그 합체를 시도하세요.
알았어. 언제라도 말만 해.
초화염 합체 광파! 발사 준비!
파이어 점보 발진 준비!
준비 완료예요.
알았어. 파이어 점보 발진!
초화염 합체 광파! 발사!
초 화염 합체! 차! 와! 이야! 와! 슈퍼 파이어 다그온!
아, 저건...
해냈어, 성공이야!
이상해. 왠지 느낌이 달라.
정통으로 맞았어!
어째서 피하지 않는 거지?
여리 선배!
성공이다! 역시 다그온은 다르다고!
정말 잘했어. 상상을 초월한 파워야.
왜 그러는 거야? 이럴 때 이렇게 조용하더니 놀라운데?
어? 여리 선배! 무슨 일이에요? 뭐가 잘못된 거지?
아마도 절대적인 파워를 손에 넣은 초화염 합체는 그 대가로 그만큼의 급격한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어 있을 거야. 하지만 여리의 몸이 그걸 견뎌내지 못한 것 같아.
아까 내가 너무 심했어.
미안해 마리아. 잠깐 방 좀 빌리자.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야, 니들 또 장난하는 거니?
이게 지금 장난으로 보여?
그럼 열어!